쭉 다양한 석질이 쭉 돌아오고 있습니다. 자, 물이 물때를 안 맞추고 오다 보니까 항상 봐왔던 밑에 쭉 돌들이 지금 물이 잠겨서 위쪽으로 올라왔습니다. 이게 쭉 이런 큰 돌들이 예전에 왔을 때는 이런 문양의 돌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. 근데 지금 많이 없어졌네요. 이런 목문석의 문양에 이렇게 상경이나 다양한 또 석질을 작품이 될 만한 게 있는가 한번 찾아봐야지. 자주 바다는 참 바닷돌들은 양석을 시키면서 또 문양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바닷돌은 참 무궁무진한 것 같습니다. 이게 동그란데 이게. 자, 한번 파도 칠 때까지 쭉 해서 자, 모으면 참 좋죠. 모으면 참 좋습니다. 모으면 빵빵해서 이야, 이게 참 수마가 좋네요. 수마가 석질이 모으면 참 좋습니다. 자, 이런 문양에 이런 석질도 나오고 모으면 참 좋네요. 경이라도 좀 나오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. 아, 선배님들이 위에 선배님 보시면 물을 공부기를 갖고 다니시던데 공부기 갖고 다니는 이유를 이제 절실하게 느끼고 있습니다. 이렇게 참 석질이 좋은데 쭉 찾아보겠습니다. 저번에 왔을 때와 또 틀리게 많이 파도가 이렇게 치다 보니까 참 많이 바뀌어 놓은 것 같아요. 오, 예, 공목문석이거든요. 조금 문양이 난해합니다. 좀 어지럽죠. 문양이 딱 봤을 때 딱 뭔가 나와야 되는데, 이전에 이런 문양이 동그란 문양으로 해서 굉장히 많았어요. 달마가 되다 말았네요. 여기가 이쪽 오른쪽 표시는 동그랗게 됐으면 머리는 잘 나와줬고 참 아쉽습니다. 달마가 나와서 쭉 달마처럼 머리가 쭉 괜찮네요. 바닷돌은 참 석복이 한번 쭉. 예전에 처음 탐색 왔을 때 굉장히 설레이는 산지였습니다. 처음 본 석질이었고 무궁무진했어요. 참 석질도 굉장히 예쁘죠. 석질도 예쁘고. 열심히 한번 또 찾아보겠습니다. 자, 여기가 또 이런 석질이 또 있더라고요. 이런 석질. 석질이 무궁무진해서 참 재밌는 산지 같아요. 아직 수마가 안 됐고. 여기 오면